不便的乘客请使用垂直电梯。
짐 다 찾았지롱. 회사 안에 있는 호텔에 왔다. 좋은데? 응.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아, 물이랑 뭔가 있어. 내 살림들. 호텔 구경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 안녕.
我带送礼的，谢谢，没事。
첫 퇴근. 퇴근하자. 집에 가야, 아니 호텔에 가야지. 여기가 회사 단지 아닌데 저 건물이 내가 있는 13층 건물. 그리고 이게 호텔이야. 그리고 저기 스벅 있고 보이나? 그리고 여기 맥도날드도 있어. 그리고 절로 가면 상가가 있어. 숙소가 저쪽에 있었거든? 여기가 지금 회사 단지 아니야. 근데 이렇게 막 식당도 엄청 많고 신기해. 약간 몰 같아. 이게 지금 회사 아니야. 식당 이렇게 쭉 있고 저기 옷가게도 있고 숙소가 어느 동인지 기억이 안 나네. 응? 우리 집 어디지? 배고파. 햄버거 안 좋아하는데 괜찮아. 아, 큰일 났다. 무거워. 와, 날씨 너무 좋다, 진짜. 헤헤. <laughs> 헤헤. 호텔 안녕. 힘이 없어. 출근해야지. 가야지. 가자. 어? 비 오는데? 큰일 났네.
아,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 <laughs> 어렵다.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 언제 청소하고, 언제 짐 풀고, 언제 내 집같이 편하려나. 비가 와. 천둥 번개 치고 비 진짜 많이 오는데? 큰일 났다.
그렇죠.
장거리가 좀
그렇죠.
已为您退出导 航。
근데 요즘 이게 4G에서 나오는 것도 그렇고.
밥 셔틀. 무거워.
배고프지?
네.
코에서가 살 빠져.
와.
이건 아마 땅콩 소스일 거고.
네. 이 빨간색은 뭐예요? 창선이요?
어.
아까 무슨 고기라고 했던 것 같아요.
토요일인데 출근한다. 하하. 오늘은 토요일 일 끝나고 퇴근 중. 비가 엄청 많이 와. 한 달 내내 비 온다는데 큰일이네. 저기가 아마도 내 집 14층. 그리고 옆에 4동에 1층에 푸드코트가 있다 그래서 찾고 있는데 길을 잃었어. 길을 잃었어. 휴. 4동 2층에 푸드코트가 1층이 아니었어. 깜짝이야. 옥수수랑 전병을 샀어. 꽤나 중국인 같은걸? 어우야. 진짜 쫄딱 다 젖었어. 아니 무슨 버스들이 물 다 튀기고 좀 심함. 진짜 그 택시가 이게 맞는지도 모르겠어. 택시를 잘 탄 건지 모르겠어. 비가 엄청 많이 와. 진짜 대박이다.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은혜를 사랑하는 자들이 다 말하기를.
음.
일이 바쁘다 싶으면 가서 하고 그거 아니면 뭐 이번 주 야유회.
밥 먹고 커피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날씨가 개였어. 다행이다. 택시를 불렀고 날씨가 맑아졌어.
날씨가 완전 개였어. 우리 집 3도. 앞에 육교. 집에서 여기 보이지롱. 우리 집인데 택배가 많이 왔군. 테이프 사러 마트 왔는데 이런 걸로 공부해야 되나 싶다. 아, 나 유치원생보다 중국어를 못하는 것 같아. 어떡해. 아니, 무슨 마트에 테이프가 <laughs> 없어. 테이프 없이 어떻게 사는 거야, 대체. 아, 진짜. 택배 반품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과일이나 먹어야겠다. 반바지를 하나도 안 챙겨와서 집 밑에 옷가게에 왔쇼. 진짜 살 게 없는데. <laughs> 어떡하지?